하루에도 참 많은 분들께 텍스트를 받고 연락을 받는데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죽을 것만 같아요. 왜 내게는 계속 이런 일들만 있습니까? 그런데 그런 부분에서 기도 제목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탄, 탄식, 감사와 감격하는 건 조금 더 없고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부류의 한 분은 이러이런 문제가 있지만 목사님 꼭 기도해 주셔야 돼요. 저 이거 넘어갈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제가 지금까지 어떤 은혜로 지금까지 건너왔는데 이걸로 쓰러질 수 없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걸 꼭 이번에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지금 너무 죽을 정도로 힘들지만 목사님 함께 중보해 주세요. 비싼 문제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태도가 전혀 반대예요. 앞에 분은 기도해 주세요라고 말을 하지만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치고 때론 두려운 상황들. 그런데 기도 제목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원망 불평으로 탄식으로 연결된 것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다른 쪽에 계시는 분은 앞에 조그마한 가능성도 보이지 않지만 어떻게 하려고요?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다시 말씀 붙잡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수두룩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경기 때문에 고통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신다 그러면 인생의 불경기는 없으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을 만납니다. 저 역시도 백그라운드가 신학도 했지만 경영도 했기 때문에 또 파이낸스도 했기 때문에 그 흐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함께 들여다보게 하시고 기도를 하게 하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불경기입니다. 나는 안 되지. 나는 해도 안 되지. 옆집도 안 돼. 저 집도 안 돼. 넉넉히 있어요. 근데 한 분은 하나님, 저희들이 이 길로 가서는 안 되는 길이라 그러면 길을 막아주시옵시고 그러나 새 길을 열으실 걸 믿어요. 또 하나님 무엇을 할지 가르쳐 주실 걸 저희들은 믿고 있어요. 인도하실 걸 믿어요. 우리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인도할 걸 믿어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이번 주도 많은 분들에게 제가 간증을 듣습니다. 목사님 몸이 여기가 아팠고 저기가 아팠는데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치료하셨고 몸에 혹이 있었고 종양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또 이런 병이 있었는데 피 검사를 하고 검사를 했는데 그 부분이 깨끗하게 치료가 됐어요 하는 분들을 많이 봐요.
그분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 가운데서 만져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하고 아무리 많은 말씀을 본다고 할지라도 우리 믿음의 attitude, 태도가 변화되지 않는다 그러면 계속 되풀이 될 거예요. 아이들 붙잡고 남편과 아내 붙잡고 왜 우리는 안 되지? 죄송하지만 그렇게 말씀을 하는 내 입술부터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안 된다, 망했다, 나는 실패했다고 계속 입술에 달고 있는데 남편과 아내, 자녀들을 원망하고 계속 안 되냐고 탓하면 죄송하지만 뭐가 문제일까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들어도 내게 안 됐기 때문에요. 여러분, 때로는 병원 가셔서 진료도 받으시고 치료도 받으시고 하셔야 됩니다. 주님께 주시는 또 메디컬을 통해서 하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요. 그런데 어떤 분은 나오고 나서 이러이런 병이 있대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치료하실 걸 믿어요. 그리고 계속 병원에서 팔로우를 하면서 엎드려서 기도를 해요. 근데 어떤 분은 의사가요, 계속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말씀은 온데간데 없고 닥터가 했는 이야기를 가지고 엄청 되새김질하면서 뒤에 그것만 생각을 해요. 밥 먹을 때나 잠잘 때나 닥터가 안 된대 안 된대 힘든데. 제가 뭐라고 그랬죠? 진료도 진단도 받으시고 치료도 받는 거 중요하지만 그 이후의 모든 과정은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모든 것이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손에 달려 있어요. 이제부터는 누구 손에 달려 있을까요? 여러분 믿음의 고백에, 여러분 믿음의 무릎의 고백에 달려 있는 거예요. 치료받으십시오. 그러나 하나님, 닥터가 이렇게 말을 하고 그러지만 우리 하나님이 치료할 뿐, 우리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옆에서 안 된대요. 하나님, 옆 사람은 안 된다고 말을 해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 영광이 드러나면 얼마나 아름다운 간증을 하겠어요. 완전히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서 오늘 Loving Worship을 마치고 돌아가시는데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기도를 하는데 기도가 문이 열리는데 너무 속이 후련하고 기뻐요. 좋, 좋아요. 근데 영적인 사우나 하러 오신 거 아니죠? 어디로 연결을 돼야죠? 믿음의 고백으로 연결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가정의 문이 열릴까요? 자녀들의 축복을 받을까요? 자녀들의 진로와 가정의 문들이 열려질까요? 영적인 축복의 문들이 열려질까요? 누구의 이름으로요? 살아계신 예수의 이름으로. 누구의 이름으로요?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까지 안 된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시며 뒤돌아보지 마세요.
수 없는 실패, 예, 여러분 만드시려고, 믿음 주시려고, 믿음에 고백하게 하시려고, 그런데 다시 일어나셔야 돼요. 지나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오히려 더 좋게 하실 거예요. 마지막 영적인 팁입니다. 여러분 입술에서 하나님의 감동하시고 딸아 네 믿음이 크도다. 아들아 네 믿음이 내 문을 열었도다. 그런 고백이 열려지시기를. 하나님 그리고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나가고 누리는 것이 영생이에요. 내게 영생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죄 가운데 건져주시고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지, 나 같은 죄인을. 그 축복을 누리시는, 영적인 축복을 누리시는 모두 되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또한 동시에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이 하나님의 영적인 것만 은혜 주시는 분이 아니시죠. 내 삶의 모든 영역에서 아바 아버지 주님이세요. 살아계신 주님이세요. 역사해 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천국을 침노하세요. 근데 어느 날 갔더니 생각지 못했던 길들이 계속 열려져요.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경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기도를 경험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이 가운데 어떤 분들은 남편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강팍해요. 목사님 될까요? 저희 남편 변화될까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하는데 그 말씀에 이 자매가 클릭이 되기 시작하더니 하나님 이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 우리 남편 변화시켜 주신대요. 제가 그 말씀 어디 들어봐도 남편 이야기는 없거든요. 나와 내 가정을 변화시켜 준다는데 이분은 내 남편 변화시켜 주신대요. 그걸로 클릭이 됐는데 진짜 변화돼 버렸어요. 누가 하신 거죠? 그 말씀이 누구 믿음이 된 거죠? 내 믿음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들이 그냥 내게 와서 흘러가는 말이 아니라 이거는 내게 주시는 말씀. 내가 이 말씀을 듣고 기도할 거야. 그런데 그 큰 문들이 열려지시고 하나님을 놀랍게 경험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 읽고